자, 황 여사님, 우리 지금 버스를 십 분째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분이 어떻습니까? 보통이죠. 뭐 십 분 정도야. 돈 오천 원을 아끼는데, 그죠? 네. 좀 있으면 올 겁니다. 이십 분에 한 대 온답니다. 기다려 봅시다. 자, 저희들은 지금 알 십육 번 버스를 타고 마블 마운틴으로 가고 있습니다. 버스 깨끗합니다. 정말 깨끗합니다. 미니 버스인데. 자, 깨끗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어, 퍼펙트합니다. 자, 마블 마운틴 알 십육 번 버스가 이백오십 원에 갑니다. 이백오십 원에. 황 여사님, 버스 괜찮지요?
괜찮죠?
<laughs> 깨끗하지요? 예, 요거 타고 다니는, 한국에서 타고 다니는 것보다 깨끗하지요? 예.
맞다.
<laughs>
Stars shone in our eyes like the lights of fireflies. We were obsessed and we felt warmth in our chests. Your heart was full of dreams. It made you feel extreme. Give me a sign if you keep it in mind. But somebody told me that it's over. I know it's true. You made me happy for a while.
자, 황 여사님, 알 십육 번 타고 내렸지요. 오행산이 바로 앞에 있네요. 그죠? 저게 오행산입니다. 자, 이제 길 건너서 조심해서 길을 건너서 한번 가봅시다. 자, 마블 마운틴 바로 입구에 또 있는데요. 여기 오면은 지금 구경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잘 깎았지요. 아, 시원합니다. 자, 지금 우리 황 여사님과 열심히 먼저 가고 있습니다. 자, 전부 다 저 밑에까지, 저 밑에 안 타고 됩니다. 자, 마블 마운틴 입구가 두 개입니다. 저희는 제일 가까운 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쪽에는 엘리베이터가 없고요. 계단으로 올라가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사무실에서 표를 끊고요. 호스트 카드를 이제 끼워 팔 수가 있는데 그거는 필요 없다고 안 사시면 되고요. 입장료는 이천 원입니다. 예. 황 여사님, 우리 돈 오천 원 아끼려고 지금 엘리베이터도 안 타고 또 올라, 걸어가 올라가죠.
왜? 걸어왔다.
여기 아파트 한 십 층 높이 정도 됩니다. 우리 지금 한 칠 층 높이 와가 쉬고 있습니다. 자, 저, Hello. <laughs> 저 외국인 아저씨가 우리 보고 웃습니다. Hello. Good morning. 아이고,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한 칠, 팔 층 높이. 아, 이제 체력이 다 됐는 것 같습니다.
When we slept on top of cars.
자, <laughs> 이제 요 한 삼 층 높이만 올라가면 되는데, 야, 이걸 한, 한동안 다 못 올라가고 지금 여기서 쉬고 있는데, 한번 보십시오.
Times when we watched the sparks of fire.
우와, 이거 뭐, 뭐, 돌 떨어질까봐 여기 더 이상 앉아있기가 겁납니다.
You don't know
우와, 여기가 마블마운틴 오행산입니다.
me, forever young. Now I don't know you, you don't know me too. I knew that love would never die. Now I don't know you, you don't know me too.
자, 제일 유명한 동굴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참 잘 깎았죠? 기암괴석입니다. 자, 여기가 끝이 아니지요. 자, 여기로 들어가시면은 또 굉장히 큰 동굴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자, 동굴 입구가 보입니다. 자, 바닥에 물이 많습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어젯밤에 비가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이 바닥 전체가 물이 고였다가 빠졌습니다, 지금. 자, 한번 보십시오. 자, 아, 굉장히 큰 동굴입니다. 자, 여기 안에 사당이 예, 한 서너 개 정도 있습니다.
왔지?
왔었죠, 우리가 저번에도. 오늘 우리가 남후얀에 비가 많이 와서 놀이동산을 못 가기 때문에 한 번 더 온 겁니다. 아유, 세개 다 나와야 되는데. 아이, 잠깐만.
빨리 찍어라.
<laughs> 자, 엘리베이터를 타고 저쪽 문으로 들어오시면, 자, 여기 암벽 등반도 하는 장소인데요. 저기 동굴로 들어가십니다. 동굴로 들어가시면 산 꼭대기까지 연결된 아주 좁은 동굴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산 꼭대기까지요. 근데 보통 사람들 올라가기 힘드니까 자, 저쪽으로 나가셔서 돌아가는 길이 있습니다. 골로 올라가셔도 산꼭대기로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 저희들은 어제 비가 왔기 때문에 굳이 안 올라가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우와. 어. 요, 요, 요 자리에서 태풍이 붑니다. 태풍이. 저 좁은 문으로 태풍 같은 바람이. 예, 평상시에는 여기 앉아 있으시면 굉장히 시원합니다. 예. 자, 여기도 엄청 깊은 동굴 하나 있습니다. 오, 꽤 깊죠? 자, 엘리베이터 타고 오시다 보면, 자, 요런 절이 나옵니다. 자, 저쪽으로는 내려가는 길입니다. 내려가는 길이고, 자, 저 방향으로 올라가시면은 계속 구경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저기서 저쪽 방향으로. 여기는 절인데, 여기 절 뒤에도 굴이 굉장히 많습니다. 동굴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자, 저 사람들 많이 가죠. 근데 사람들이 절 앞에서 사진만 찍고 가는데 절 뒤쪽을 잘 안 봐요. 네, 탑도 있고요. 절 뒤에 동굴이 몇 개 있습니다. 네.
And buses are the last to move
자,
Be careful when moving luggage
절 뒤로 동굴이 연결됩니다.
Look after your own belongings and guard against evildoers. Thank you for your attention.
아, 지금 단체 관광객이 몰려서
五行山景区管理局通知：溶洞内观世音庵道路湿滑，请游客朋友注意安全，请游客朋友保管好自己的财物，小心小偷，谢谢配合。
많이 정체됩니다. 음. 자, 예, 들어왔습니다. 어이. 자, 저기 또 동굴이 또 있는 것 같죠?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이리 가면 이리
이쪽은 먼저 들어가, 여기, 어이구야. 어휴, 저 위로 또 연결되나 봅니다.
이리
예. 또 이쪽 또 뒤로 또 동굴 또 있는.
아기자기하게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이구, 여기도 불상이 꽤 큰 거 있습니다. 거기 또 있습니까? 어, 어, 그거 또 올라가는 길이, 아, 이게 아까 저 위쪽으로 연결되는 것 같네. 우리 쉬던 데하고. 에, 아니다, 여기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아, 여기서 이제 되돌아 나가겠습니다. 아, 열심히, 불자들은 열심히 기도도 하고, 저쪽으로. 예. 자, 돈 이천 원 값어치 합니다. 어디서 이렇게 많은 굴을 보겠습니까? 아이고, 이것도 있네요. 아, 이것도 신선들이 장기를 주는, 예. 아, 동굴마다 이렇게 천창이, 자연 천창이 이렇게 나 있습니다. 예. 보기 참 좋죠. 자, 이제 동굴 투어를 끝내고 나가겠습니다. 자, 엘리베이터 쪽 매표소에서 표를 끊으면, 자, 엘리베이터 안 타시면 이쪽으로 올라오셔서, 자, 여기 조각상, 용조각상, 아유, 화려하죠?
We're gonna keep it low key, keep it softly spoken, with no strings tying you to me.
요쪽으로 지나서, 예, 요로 계단으로 올라가시면, 교문을 통과하시면, 예, 절이 나옵니다.
I'm happy in your company with no emotion, 'cause my love deserves to be free.
예, 요쪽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I never wanna look at a house in the garden. I never wanna lock you down. I know you're not mine, it's just my turn, but we can still have fun for now. You told me you don't really do commitment, trust me. Consider your message received. When you said you couldn't take us too seriously, I must admit I was relieved. 'Cause I never wanna play happy families.